자, 오늘 이제 7강 할 차례죠. 자, 7강 1번부터 바로 빠르게 보겠습니다. 사실 7강의 네 문제는요, 지문이 7강의 2번, exercise 2 정도 제외하면 내용이 좀 너무 쉬워. 그래서 출제되면은 아마 시험 문제 좀 거저주는 느낌으로 출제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묵살돼서 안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석고는 그럴 가능성이 꽤 농후하고 백마고 같은 경우는 조금 진도 범위가 상대적으로 백석고보다는 적기 때문에 뭐 다 나올 가능성도 있겠지만 어쨌든 나오면은 조금 문제가 지나치게 쉽다라고, 그러니까 어렵게 낼 요지가 별로 안 보여. 여지가 별로 안 보이긴 하는데 이러면 이런 거죠. 여러분은 조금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기는 해요. 왜냐면 예체능 같은 경우는 어쨌든 몸을 쓰는 일이 많잖아. 미술 정도 제외하면 아무리 음악도 많이 움직이죠. 그래서 아, 미술도 그렇게 치면 움직이겠다. 그지? 그래서 어쨌든 예체능은 상대적으로 일반적인 인문계 고등학교 아이들보다는 많이 움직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고3 애들한테 제가 제일 강조하고 조금 조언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운동 좀 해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도 뭐 과격하게 하라는 게 아니라 뭐 체조, 조깅, 막 이런 좀 간단한 거 있잖아. 그런 거 위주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해주면 좋다라고 얘기해요. 특히 여학생들한테 뭐 필라테스 이런 거 조금 가끔 권유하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갈 수 있게. 그래서 그게 오히려 공부에 도움이 돼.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몸을 움직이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계속 갇혀서 안에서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려고 하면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많아. 그럴 땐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잠깐 밖에 나가서 산책을 좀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내신 대비하는데 뭔가 좀 집중을 잘 못하고 정신이 조금 뭐 넋이 나가 있는 친구들은 야, MP3, 아니 MP3, MP3 너무 옛날 말이죠. 저기 이어폰 챙겨가지고 핸드폰 들고 빨리 나가. 나가가지고 잠깐 좀 산책 좀 하고 와. 그리고 20분 후에 들어와. 보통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좀 애들이 좀 상태가 좀 괜찮아져. 그래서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신체적인 움직임이 있으면 창의성을 얻는다. 끝. 내용이 너무 쉬워. 자, if you're stuck. 만약에 너가 갇혀 있어. 이거 뭐냐면 사실 여기 너가 stuck, 뭐 하는데 갇혀 있다. develop을 하는데 갇혀 있다 라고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 지금 동명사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developing an idea or even thinking. 자, 여기 보시면 친구 찾기죠. 그래서 요거 하는데 막혔다. 동명사 1, 그래서 동명사 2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거나 아니면 뭔가 하나를 생각해내는 거에서 뭔가 if you're stuck, 막혔다라는 느낌이 든다면, 자, 이 one은요, 가리키는 게 있죠. 누구요?
아이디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보통 우리가 부정대명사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한 아이디어를 떠올리지 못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지. Get unstuck. Unstuck은 이제 갇힌 거에서 나온다라는 뜻이겠지. 헤어나와라, 헤쳐나와라. Literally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get away from your desk. 말 그대로 책상에서 벗어나. 그러니까 움직이라는 뜻이죠. Move. 움직여라. 움직이면 빠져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go for a walk. 잠깐 산책 좀 하세요. Exercise. 운동하라고요. Bring your work somewhere else. 너의 일을 가지고 다른 데로 끌고 가라는 건 그러니까 뭐야? 일하는 데에서 잠깐 나오라는 거야. 알겠지? 그거 지금 얘기한 거고요. 자, physical. Physical 중요한 말이죠. 신체적인 움직임은 has been shown to have. to부정사는 뭐뭐 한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have been shown to 하고 to부정사가 나온 거거든요. 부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뭐뭐 하다라는, 그래서 to부정사 여기서 뭐뭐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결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다라는 결과를 보여준다. 이렇게 쓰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접속사 that을 축약해서 이렇게 to부정사로 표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positive effect란 말이죠. 그래서 신체적인 움직임은 오히려 창의적 사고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오죽하면 이제 또 전문가를 데려와요. 철학가이자 작가인 헨리 thoreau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claim이 타동사죠. 주장하다니까. 자, 타동사의 목적어 접속사죠. 자, 그래서 이렇게 주장을 해요. The moment my legs began to move. 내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한 순간부터 내 생각이 시작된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뭐야? 창의적인 생각이 떠오르는 건 바로 내 몸이 움직일 때라는 얘기죠. 자, 저도 그래서 가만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내신 대비하거나 이렇게 해서 정신없이 바쁠 때 오히려 늘 일의 능률이 언제 오르나라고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나는 내신 대비하면 엄청 바쁘고 이제 저 뭐야, 방학하면 그래도 내신 대비보다는 덜 바쁠 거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언제 오히려 일을 더 많이 하냐라고 생각해보면 내신 대비할 때 진짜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내신 대비하느라 바쁜 와중에서도 막 이것저것 오히려 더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몸이 바쁘고 몸이 막 움직이면 그때 오히려 일의 효율과 능률이 더 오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 이걸 해설하면서 좀 문득 드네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몸을 움직이는 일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죠? 자, 여기 또 보시면 have discovered, 발견하는 건 당연히 목적어가 필요하죠. 니네도 보면 알겠지만 지금 7강 exercise 1은 낼 게 너무 없지. 그러니까 제목, 중심 내용 묻는 거로도 이미 내버려서 문법으로 내자니 문법도 너무 다 허접한 거밖에 없고, 그러자니 뭐 내용을 파자니 단어도 다 너무 쉽고 내용도 너무 쉽고, 그래서 요거는 좀 버려질, 뱉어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좀 빨리 볼게요. 자, take part in이 뭐뭐에 참여하다잖아요. 그래서 take part가 이게 participate랑 같은 말이야.
Participate가 여기서 온 거야, 여기서. 알겠지? 그래서 participate in 하면 뭐에 참여하다죠. 그래서 정기적인 규칙적인 운동에 참여하는 것은 가령 이러한 것들인데 얘네가, 자, 이거는 문법 문제로 건들만은 하기는 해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주어가 누구예요? 여기서 주어는 누군지 한번 보세요. 자, 주어는 요거죠. 그죠? 그래서 주어가 얘고 동사가 얘인데 지금 얘는 뭐야? does는 조동사 do예요. 조동사 do. 조동사 do. 그래서 조동사 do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동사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쓴 거죠. 그래서 얘는 정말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혼식에 제일 많이 쓰죠. Do you love her? 하라고 하면 I do love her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난 정말로 이 여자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do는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조동사 do는요, 보통 맨날 뭐가 나오냐면 시제랑 수일치가 나와요. 얘는 시제랑 수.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나오는데, 자, have니까 기본적으로 현재 시제 쓰면 되겠죠? 그래서 do나 does를 쓰면 되고 수는 지금 taking part in 동명사잖아요. 동명사 단수 취급이죠. 그러니까 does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거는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짚어두세요. 근데 이거 하나만을 위해서 문법 문제 내기는 조금 빈약해서 전반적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조금 미지수입니다. 자, 그래서 또 교수님들 쫙 데리고 왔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found. 자, 이거 잘 봐. 이거 분석해 줄게. 자, 이거는 삽입구는 필요 없고요. Professor Lorenzo Colzato라는 아저씨, 이 사람이 주어고, 이 아저씨가 발견했대. 발견한 건 타동사일 거 아니야? 그녀의 2000, 아, 아저씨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자, 아주머니네요. 자, 연구에서 2013년 연구에서 찾아냈는데 뭐를 찾아냈다? 그러니까 이거지. 여기가 목적어죠. 그래서 접속사 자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people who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이 사람들이 were 뭐 하다? 생각할 수 있다. 더 창의적으로. 그러지 않은 사람들. 자, sedentary를 좀 알아야 되는데 sedentary가 어떤 뜻이냐면요. 계속 앉아있는 걸 sedentary라 그래요. 그래서 앉아있는 생활 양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창의적이다. 누가? 열심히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7번. 그래서 one of my course sessions. 그래서 이 교수님은 자기의 세션 중에 수업 중에 아웃도어, 밖에서 하는 게 있는데 학생들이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아, as는 요거는 뭐랑 똑같은 말? 뭐뭐 할 때, 그러니까 when이랑 같은 말이죠. as가 뜻이 여러 개니까 잡아놨어요. 자, 그리고 while moving across, while은 이제 뭐뭐 하는 동안이니까 저희 현재 분사가 나오겠죠. 캠퍼스 여기저기를 누비면서 가능한 해결책을 brainstorm, 막 brainstorm 말 그대로 뭐냐면 이것저것 미친 듯 대안 내보는 걸 brainstorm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창의적인 대안을 내놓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자, 엑서사이즈 1은요. 무색무취하고 여러분들은 지금 고3이기 때문에 고1, 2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문제는 나올 가능성이 좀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좀 후순위로 뒤로 밀어서 나중에 따로 복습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엑서사이즈 2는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자, 요거는 조금 내용이 조금 심오하고 어렵죠. 자, 요거는 뭐냐면 자, 우주가 대단히 질서 있는 이유를 찾고 있는 우주론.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질서가 있다는 뜻이야. 질서. 자, 우주는 되게 크잖아요. 저는 사실 뭐 지구과학도 잘 모르고 그다음에 과알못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문과 출신이지만 우주에 대해서는 더더더 모르는데 어쨌든 우리가 그거 하나는 알죠. 어느 정도. 우주가 우리가 감히 예상하고 생각할 수 없는 수준으로 어마어마하게 크고 광활한 공간이다. 그죠? 자, 그러한 우주에 대해서 공부하는 걸 cosmology, 즉 우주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 엄청나게 큰 우주에서 뭔가 규칙적이고 깨지지 않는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말이 그래서 저 질서 있다는 말이 체계적이고 일관적이야. 어디에서는 이렇고 저기에서는 저렇다 이런 좀 다른 게 아니라 다 체계적으로 뭐 뭔가 논리적이라는 거죠. 체계적이고 일관적인 통일성이라는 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참 신기하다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큰 광활한 우주에 이런 체계적이고 일관적인 통일성을 갖출 수 있게 되었을까? 이게 지금 이 지문에서 핵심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볼까요? 자, cosmology는 would not exist. 아이고, 딱 봐도 가정법이네요. 자, if의 부정이 unless죠. 자, 가정법은 누가 나타낸다? 우쿠슈마가 나타낸다. 자, 이거 가정법이죠. 자, 내신 대비 전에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제가 이거 가정법 우쿠슈마가 나타낸다는 거 알려드렸죠. 자, 우주론은 과목으로 존재하지 않을 거야. 아, 가정법이 부정이면은 뭐다? 가정법으로 표현한 부분이 부정이면 현실이 긍정인 거죠. 아, 다행히 우주론은 학문으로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우주론은 존재하지 않을 거야. 만약 우리가 이런 설명할 우주라는 개념이 없다면. 그러니까 우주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진화론은 존재할 수밖에, 아, 뭔 소리, 진화론. 우주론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만큼 우주론 내에서 지구, 그 우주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지 않고 이런다 라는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instead of는 보통. 자, instead of finding that. 자, 접속사죠. 타동사니까 목적어잖아요. 자, 우주가 그러니까 관련이 없는 쓰레기들로 가득 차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대신, 그러니까 관련되지 않은 쓰레기로 가득 차다라는 게 결국 뭐예요? 질서가 없는 개판이라는 뜻이잖아. 혼돈이라는 뜻이죠. 그렇다라는 걸 발견하는 대신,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지? 그렇다기보다 astronomer, 천문학자들은 orchestrated, 너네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알죠? 여러 악기 막 몇십 개, 몇 개 막 한꺼번에 한 노래를 위해서 서로 협력하는 거, 그게 orchestrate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요? 체계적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coherent는 일관적이라는 게 뭐냐면 그 왜 우리가 보통 일관적이지 못한 친구라는 건 뭐예요? 어쩔 때는 이렇게 행동하고 저쩔 땐 저렇게 행동하고 이런 거 일관성이 없다고 하잖아. coherent가 바로 그런 일관성을 얘기해요. Unity는 통일성이고요. 그래서 여거와는 정반대죠. 그래서 뭔가 체계적이고 협력적이고 그런 일관적인 통일성을 볼 수 있었다. 어딜 가든 다 똑같다. 그거를 압축하는 게 order, 그 다음에 uniformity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광활한 규모에서 order, 질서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uniformity, 통일성이란 뜻이에요. 다 뭔가 질서를 갖추고 있고 통일성, 즉 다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stars and galaxies, 별과 운하가 요거는 수백억, 아, 수십억 광년이구나. 수십억 광년을 멀리 떨어져 있는 stars and galaxies가 closely, 밀접하게 엄청 가깝게 resemble, 닮고 있어요. resemble는요, 타동사예요. 그래서 목적 바로 옵니다. 알겠죠? Those in our astronomical, astro가 그 내가 알기로 아이돌 이름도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astro가 별이에요, 별. 그래서 nomical은 이게 숫자라는 뜻이거든요. 숫자가 별의 개수만큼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천문학적인 숫자라는 뜻이죠. 막 우주는 몇 억도 없잖아. 막, 아이 깜짝이야. 몇 억, 몇 억이 아니라 막 몇 조, 몇 경, 몇 해 막 이러잖아. 그지? 그런 걸 보통 우리가 천문학적이다라고 얘기하죠. 자, 깜짝이야. 망가진 줄 알았네. 자, 그런 천문학적인 backyard. 그러니까 천문학적인 backyard가 뭐냐면, 그러니까 엄청나게 광활한 우주를 얘기하는 거야. 엄청 광활한 우주. Vast universe. Vast가 광활한, 엄청 넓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광활한 우주를 이렇게 재밌게 표현한 거죠. And are distributed. 자, 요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죠. 요거.
And 친구 찾기죠? 그죠? 그러니까 친구가 누구예요? resemble이니까 주어가 stars, galaxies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복수니까 are이라고 해야죠. 그리고 distributed는 멀리 퍼져 있다는 뜻이야. 그지? 얘네가 퍼져 있어야 되니까 수동으로 써야겠죠? 요거는 문법 포인트겠네요. 문법 포인트 조심하시고요. 사실 엑서사이즈 2도 1이랑 동일하게 문법 포인트 몇 개가 좀 세게 박혀있긴 한데 문법 문제 4개는 좀 너무 모자라. 그래서 낼지 안 낼지는 조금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잡아두세요. In much the same way. 근데 널리 이렇게 다 분포되어 있는데 다 뭐 한 방식으로? 같은 방식이래요. 똑같은 걸 same이라고 하죠. 조금 더 어려운 단어로 이거를 우리가 identical이라고 하죠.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가 identical twin이에요. 같은 알에서 태어난 쌍둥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 좀 생긴 게 비슷하고 똑같이 생겼잖아. 그래서 그걸 identical이라고 해요. 똑같은 거. 완전히 똑같은 거. 자, the composition. composition은 여러 개가 하나로 합쳐져 있는 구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구성과 움직임이 다 비슷하대. The laws of physics appear to be identical. identical 나왔네, 그지? 그래서 아까 같은 거 same에다 빈칸 뻥 뚫어놓고 여기서 찾아서 어법에 맞춰서 써라. 그 백마고 빈출이죠. 자, 그거 identical 잡아서 푸시면 돼요, 아까. As far out in space as our instruments can penetrate. Penetrate는 관통하다인데 우리 인류가 갖고 있는 무슨 뭐 허블 망원경 막 이런 신기술 같은 걸로 우리가 최대한 가볼 수 있는, 최대한 뚫어볼 수 있는 우주까지는 다 똑같대. 그지? In short, 즉 요약하면 cosmos, 너네 코스모스라고 하잖아. 코스모스가 뭐냐면 우주와 질서, 그러니까 질서가 갖춰진 우주를 코스모스라고 하고요. 그걸 코스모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근데 우주인데 뭔가 혼돈이 존재하고 뭔가 그러니까 질서가 없이 그냥 개판이야. 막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막 난잡해. 그거는 코스모스가 코스모스가 아니라 chaos, 카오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코스모스는 질서를 나타내는 거고 chaos는 혼돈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this basic fact is crucial for our existence. 근데 우리 생물이 존재하려면 이러한 질서가 되게 중요하대. 우리는 과알못이니까 이게 왜 그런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생명이 존재하는 건 되게 신기한 일인데, 그러한 생명이 존재하려면 뭔가 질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life could not emerge. 삶은 나올 수 없다. 그러니까 생명은 이 세상에 태어날 수가 없대. 만약에 우리가 이건 뭐냐면 less evolved to the point of intelligence가 지능이라는 뜻이잖아요. 이런 인간이 갖고 있는 고도의 지능까지, 그 수준까지 발전을 덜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뭐 침팬지나 오랑우탄 정도의 지능을 가진 생명체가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그러더라도 저기 질서는 굉장히 중요하대. 애초에 생명 자체가 태어나려면, 탄생하려면 이 질서를 갖춘다라는 이 우주의 섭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전히 지금에서도 여전히 미스테리래.
당연히 미스테리겠지. 우리는 아직 지구가, 아니, 우주가 어디 끝까지, 우주의 끝도 못 찾아낸 마당에 이걸 어떻게 찾아내겠습니까? 그죠? 우주가 진짜 끝이 없는 무한의 세계라면 그것도 참 놀라울 것 같긴 해요. 그죠? 자, 10번 보면 Why should the totality? Totality는 전체성, 통합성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다 organize, 정리가 될까? 체계적으로. 자, 여기는 제가 지금까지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란색으로 칠한 게 다 문법이 아니라 웬만하면 다 단어죠. 아, 단어를 다 중심적으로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어휘 문제를 출제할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요것 내용을 좀 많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내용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내용은 사실 쉽죠. 우주론은 이 광활한 우주에서 질서를 갖추고 있는 것을 연구하는 거고 이 질서 덕분에 우리 생명이 탄생할 수 있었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호기심을 유발하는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구가, 아, 지구, 자꾸 지구라. 우주가 어떻게 시작됐고, 그리고 이 우주가 몇십억 년에 걸쳐서 발전해 왔는지를 이해를 해야 된대. 이 오늘날의 orderly, order가 명사잖아요. 명사에 ly 붙으면 형용사 되는 거, 이거 중딩 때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order가 질서니까 질서 정연한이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life, 생명을 뭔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우쭈쭈 해주는 그런 형태가 되었는가 이렇게 하고 끝나네요. 자, 끝났죠? 7강 겁나 쉬워요. 그죠? 한 1시간 정도 수업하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은 안 봐봤지만 별로 안 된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 정도로 되게 쉬워. 그지? 7강은 금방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7강 3번은요. 사업하는 사람이면 세상 돌아가는 거 정도는 좀 알면서 삽시다. 이런 얘기야. 뭐 여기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떤 삶을 살지 모르겠지만 뭐 특히 리더가 된다. 뭐 어떤 지도자가 되거나 어떤 조직의 대빵이 되고자 한다면 이거는 꼭 아셔야 돼요. 리더는 저는 뭐 저도 뭐 완벽한 리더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딜 가든 항상 제가 뭔가 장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뭐 반장, 뭐 부반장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맨날 팀플 같은 거 하면 맨날 팀장하고 막 이런 걸 많이 했어. 그래서 나는 좀 리더가 된 걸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어쨌든 리더십은 나도 어떤 게 진정한 리더십이고 뭐가 좋은 리더인지는 아직 나도 배우고 있는 단계라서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리더는 저는 그거인 것 같아요. 사람을 쉽게 얘기하면 뭐 부린다고 얘기하는 걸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런 걸 잘하고 저 사람은 저런 걸 못하는데 이런 매력이 있어. 이런 걸 다 꿰뚫면서 이 사람한테 어떤 일을 시키면 좋을지를 미리 본능적으로 알고 그걸 이 사람한테 기분 좋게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리더가 갖춰야 되는 자질인 것 같아. 그러니까 자, 이거 해, 저거 해 이렇게 너무 강압적이면 이제 얘들이 뭘 느껴? 이 새끼 뭐지? 지가 뭔데 나한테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하라 이런 반발이 생길 수 있잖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압도적 카리스마가 있지 않는 한 그런 강압적 리더십은 성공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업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물론 뭐 세무사한테 맡기고 회계사한테 맡기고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맡기면 편하겠죠. 근데 그건 본질적으로 좀 한계가 있어요. 본인이 알고 있어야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서는 상법이라 돼 있는데 세상이 계속 법뿐만 아니라 세상이 자꾸 바뀌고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나도 계속 따라가면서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장은 가만히 손 놓고 니네가 알아서 해 이게 아니라 다 통솔하면서 다 알고 있어야 되는 사람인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general이 영어로 일반적인이라는 뜻인데 명사 쓰면 장군이잖아. 그래서 이순신 장군을 General Lee라고 하잖아. 장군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 전쟁에서 있을 때 모든 병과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니네가 절로 가서 쳐들어가면 얘네는 뭐 해야 돼 이런 걸 다 알고 있는 사람. 그래서 다 진두지휘하는 사람을 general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거 그 얘기 하는 거야. 그러니까 끊임없이 계속 공부하라는 뜻인 거죠. 자, 내용은 쉬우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자, exercise 3도요. 별로 없어요. 별거 없는데 내용만 좀 보면 돼요. You may believe that. 너네는 아마 믿을 거야. 지겹다, 지겨. 네, 접속사 계속 나오죠. All forms of negative thinking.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7강이 지금 아, 이거 또 아, 내가 요즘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 PPT가 뒤에 잘렸나 봐요. 자, PPT 이거 다시 보정하고 다시 찍어서 다시 올릴 테니까 7강 3번부터는 그 다음 강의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다음으로 다시 이을게요.